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여러분들 올해 오이지 담그셨나요? 지금 오이 한참 나와요. 하우스에서 나오는 오이지만 지금 한참 오이 많이 나올 때거든요. 그리고 조금 저렴해졌죠? 그래서 저 오이지를 할 건데 작년에 사실 그 유튜브에서 보고 왜 소금이던 간장이던 고추장이던 간을 하는데 물엿들을 많이 넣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작년에 사실 그 고추장에다 물엿을 넣고 장아찌를 했었어요. 근데 맛은 있어요. 그렇지만 그 옛날 부모님이 해주시던 소금에 한 것처럼 이렇게 개운한 맛은 아니었거든요. 저 올해 오이지 할 건데 완전 전통 방식으로 할 거예요. 물에다 소금만 넣고 어, 오이에다 부었다가 숙성시켜가지고 어, 동치미처럼 물을 부어서 먹어도 좋고 무침해서 먹어도 좋고요. 저 전통 방식대로 할 건데 그 비율을 유튜브에서 봤거든요. 물 팔 리터에 소금을 일 킬로그램 넣으라 하더라고요. 그게 어떤 집안에 수십 년 내려온 전통 방식이래요. 그래서 저도 올해는 그 방식으로 한번 해보려고요. 물 팔 리터에 소금 일 킬로그램래요. 그래서 저 해보려고요. 제가 지금 여기 냄비에 물 팔 리터를 재가지고 지금 끓이고 있거든요. 여기다가 소금 일 킬로그램를 갖다 부을게요. 소금 일 킬로그램예요. 맞네요, 생각보다. 소금 일 킬로그램를 넣고 팔팔 끓일 때 오이 위에다 부을 거거든요. 일단 제가 오이를 좀 씻어서 물기를 좀 빼놨는데요. 여기 이 통에다가 해서 숙성이 된 다음에 통에다가 넣어서 냉장고에 보관하려고요. 일단 이건 실온에서 있을 거기 때문에요. 담아볼게요, 오이. 여기다 담아서 소금물을 뜨거울 때 여기다 그냥 부어줄 거예요. 오이는 제가, 오이는 제가 오십 개만 해봤어요. 일단 오십 개를 해서 저 방식이 너무 맛있고 비율이 좋으면 그렇게 해 먹어야죠, 앞으로는. 자, 오이 다 넣었어요. 이제 소금물이 끓으면 여기다가 뜨거운 걸 부어줄 거예요. 어, 소금물이 팔팔 끓죠? 끌게요. 이 뜨거운 소금물을 여기다 부어줄게요. 와. 지금 오이가 조금 소금물에 덜 잠겼거든요. 이거 조금 있으면 금방 절어서 잠겨요. 그러니까 이렇게 눌러 놓을게요. 절기를 기다려야죠. 이대로 잠깐 보관할게요.
여러분들 지금 이거 하루 지났거든요. 하루 지났는데 이렇게 물에 잠겼어요. 이렇게 물에 잠기면 안전하죠? 이 상태로 숙성될 때까지 안 건드리려고요. 맛있게 돼야 할 텐데 며칠이 걸려서 숙성될지는 저도 이제 해봐야 돼요. 속에 오이는 좀 누렇게 변했는데요. 일단 숙성될 때까지 제가 날짜를 잘 세어가면서 기다려 볼게요. 여러분들, 제가 오이지 담아놓은 지가 지금 딱 이십 일이 지났어요. 중간중간 살피긴 했는데 아직 덜 익은 것 같아가지고 오늘 개봉을 할 건데요. 한번 볼게요. 와, 이 오이지가 진짜 어떤 집안에 육십 년 된 비법이라고 하는데 제가 했잖아요. 물 팔 리터에 소금 일 킬로그램. 와, 근데 일단은 깨끗하네요. 위에 뭐 이렇게 끼고 이런 건 없어요. 아시죠? 간 잘못 맞추면 위에 하얗게 뭐 골가지라고 엄마는 그러던데 그런 거 끼잖아요. 일단은 깨끗하네요. 와, 깔끔하게 됐네요. 아주 오이지가. 좀 맛은 봐야겠어요. 조금 잘라서. 자, 먹어볼게요. 음, 잘 익었네요. 근데 좀 짜요. 물에다가 좀 담갔다가 무침해야겠어요. 음, 너무 맛있다. 이거 제가 양념해서 한번 무침하고요. 동치미처럼 물 부어가지고 떠먹는 걸로 해서 두 가지 한번 해볼게요. 생수 부어서 동치미처럼 먹어볼게요. 얘는 물에 잠깐만 담궈둘게요. 한 삼 분? <laughs> 오이지 물기 짜줄게요. 아, 이제 됐어요. 양념을 해야죠. 마늘, 참기름, 고춧가루, 깨, 매실도 좀 넣어야죠.
저 오이지 무침이 완성됐습니다. 오이지 무침하고요. 이거는 오이지 동치미라고 해야 되나요? 그 옛날에 엄마가 여름에 이거 오이지 하면 이렇게 찬물을 부어주시면 그게 되게 맛있었거든요. 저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봤어요. 자, 이거 보세요. 좀 밥을 물에 말아서 이거 놔서 먹어볼래요. 이렇게 오이지. 어, 너무 맛있어 보이죠? 제가 오이지 이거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같이 필순 언니 지금 와있거든요? 맛을 같이 봐야죠. 그래야지 이게 진짜 이 비법이 맛있나 여러분들께 증명해 줄 거예요. 그러면 그대로 하시면 되잖아요. 일단은 오이지를 한번 먹어봐, 언니.
아, 육십 년 뭐?
어, 육, 응, 이거 어떤 집안의 비법이래.
육십 년 비법?
유튜브에서 봤어. 근데 딱 좋아, 진짜. 위에 그 하얗게 골같이 끼는 것도 없고 깔끔하게 오이지가 너무 잘 됐어.
음, 음, 아삭아삭하다.
응.
음,
음, 괜찮아.
음, 음.
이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물을 좀 말을래요. 오이지는 또,
오이지는 찬물에 물 말아서 얹어서 먹어야지.
음, 그게 제맛이지 또. 와, 이거 앞으로 이 오이지 비법 계속 써야겠네요. 오이지가 너무 깨끗하게 잘 됐어요. 음, 어, 밥이랑 먹으니까 더 맛있다.
더 맛있어.
음, 음. 또 탑, 또 탑 써야지.
음,
오이지 탑.
음.
오이지 탑을 쌌어요.
진짜 물 말으니까 더 맛있다.
응.
음,
음. 이거
음,
에이에스엠알 찍어야 되는 거야.
<laughs>
응. 음.
음, 진짜 맛있다.
다, 안 달잖아.
음,
요즘은 물엿을 많이 넣은 그런 오이지를 소개를 시켜주더라고. 근데 해보니까 전통 방식으로 하는 게 더 맛있어.
음,
우리 입맛에는 나는 그게 더 맞아.
음,
물엿 넣은 거보다 깔끔하게 소금에 하는 거.
음, 진짜 꼬들꼬들하니, 음, 너무 맛있다.
오! 탑 무너질 뻔했네.
음,
아, 음.
탁 무너질 뻔했어, 탁.
참 이제는 옛날 게 그리워지는 시절인 나이가 많이 먹었나 봐.
맞아. 이제 단, 단 게 별로 싫어져.
음, 음,
너무 맛있어요.
저도요.
음. 와, 음. 오이지 진짜 끝내준다. 그냥 가게에 그릇이 없으면 어떻게 종이컵에다 먹어야 돼. 어쩔 수 없어요. 그릇이 없어서. 오이지 동치미예요? 음, 와, 와, 너무 맛있어. 이거 언니 그냥 오이지에다 물만 분 거잖아. 이렇게 먹어봐봐. 음, 와, 진짜 개운하다. 이거지.
음,
아, 이 집안 비법 괜찮네.
음,
음, 조금 더 우러날게.
음, 음, 음.
조금 간간하니까. 음, 맛있어요.
깔끔하다. 진짜 맛이 군더더기가 없고,
음, 무슨 설탕이나 물엿 들어간 거에 비하면 너무 깔끔해서 그냥 속이 편안한 것 같아요.
음, 음. 근데 그냥, 그냥 밥보다 물, 물 마른 밥이 진짜 예술이야.
<laughs> 자, 오이지예요.
음,
음, 와, 여러분, 이 집안 비법 진짜 짱이네요. 와, 너무 맛있어요. 인정. 물 팔 리터에 소금 일 킬로그램 넣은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이십 일 숙성시켰거든요. 요즘 날씨가 그렇게 덥진 않아서 오래 걸린 것 같아요. 중간중간 제가 살폈는데 금방 숙성이 안 되더라고요. 저는 지금 이 주 걸렸어요. 딱. 아니지.
이십 일.
이십 일 걸렸어요. 여러분들 이거 비법으로 한번 오이지 올해는 담가보세요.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. 정말 맛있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구독은 무료입니다.
<laughs>
<laughs>